Trading 여정에서 눈에 띄고 더 많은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셨습니까? 이번 영상에서는 공개 거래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거래를 복사할 수 있도록 vantage 시그널 제공자가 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프로필을 공개로 설정하여 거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십시오. 카피 trading 계좌의 프로필 페이지로 이동하여 공개로 설정을 탭하여 copier의 눈길을 끌기 시작합니다. 또는 거래 섹션에서 공개 거래 버튼을 전환할 수도 있습니다. 신호 제공자가 되어 공개적으로 거래하기 전에 충족해야 하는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먼저 최소 $500를 카피 거래 계좌에 단일 입금합니다. 다음으로 거래에 대해 광범위한 기술과 지식이 있는지 확인하고 약관에 동의합니다. 이러한 조건이 충족되면 당신의 프로필이 공개되어 다른 사람들이 follow할 수 있게 됩니다. 신호 제공자는 카피 거래 계좌에서와 같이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신호 제공자로서 진행한 모든 거래는 주문 페이지에 있는 수동거래 탭에 저장됩니다. 그리고 다른 신호 제공자의 거래도 계속 복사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십시오. 복사한 모든 거래는 카피 거래 탭 아래에 나열됩니다. 주문 페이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면 우리 채널에서 거래 주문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다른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동영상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응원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시고 안전하고 올인원 trading vantage 앱에서 거래를 시작하십시오.